안녕하십니까. 5월 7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후보 단일화 문제로 난관에 봉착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단일화 문제는 한덕수 전 대통령 권한대행과 직접 만나서 결판 지을 테니까 권영세 비대위원장이나 권성동 원내대표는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은 즉시 중앙선대위를 중심으로 대통령 후보를 보좌하면서 선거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김 후보는 오늘 오후 6시에 한덕수 전 대행을 만나서 단일화 문제를 논의할 예정인데 이 자리에서 담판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한 대행이 단일화와 관련해서는 모든 것을 김 후보에게 일임하겠다고 밝혀온 만큼 김 후보가 결심을 하고 단일화를 위한 여론조사 방법 등에 대해서는 오히려 한 전 대행에게 역제안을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입니다. 김 후보가 전격적으로 단일화를 선언하고 단일화 토론회 및 여론조사 일정을 결정하게 될 경우 김 후보에 대한 여론 분위기가 반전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반면 김문수 후보가 한 전 대행을 만나서 사퇴를 요구할 가능성 또한 없지 않아 보입니다. 김 후보는 어제 입장 발표를 통해서 함께 경선에 참여했던 모든 후보들을 따로 만나서 현안에 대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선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당 지도부를 압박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 한덕수 전 대행과의 단일화가 아니라 당내 낙선자부터 껴안는 것이 우선이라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 국민의힘 경선의 탈락에 정계 은퇴와 탈당을 선언했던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당이 억지로 대선 후보를 교체한다면 경선에 출마한 후보들의 선거 비용을 모두 변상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해서 김 후보에게 힘을 실었습니다. 홍 전 시장은 또 당의 일방적인 단일화 움직임에 반발해서 선거운동 보이콧을 선언한 김문수 후보가 자신을 찾아온다면 만날 것이다, 이렇게 회동 가능성도 내비쳤습니다. 채널A 보도에 따르면 홍 전 시장은 4강에 든 후보들은 최소한 2억씩 냈고 그것만 더해도 수십억이 될 것이라면서 그 돈을 변상한 뒤 후보를 교체하든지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후보 경선이 결국 한덕수 전 대행의 들러리를 세우기 위한 것이었다면 일종의 사기가 될 수밖에 없고 따라서 후보들이 냈던 돈을 당연히 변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홍 전 시장은 그러면서 당헌 당규에 의해서 선출된 후보를 교체하는 절차는 본인이 사퇴하지 않고서는 우리 당에 그런 규정은 없다라고도 말했습니다. 홍 전 시장은 당무 우선권은 대선 후보의 정권 행사다. 당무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는 현재의 비대위 해체 권한도 있다고까지 주장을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당무 우선권 행사를 침해하는 당 지도부의 행동을 겨냥한 것입니다. 홍 전 시장은 전날 밤에도 김 후보와 전화통화를 하면서 여기서 물러서면 바보라면서 힘을 실어준 것으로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홍 전 시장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해서는 백배사죄하고 응가하라, 더 이상 당무에 개입하지 말라고 목소리도 높였습니다. 이른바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의 배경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있다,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홍 전 시장의 이 같은 목소리는 김문수 후보의 자강론에 힘을 실어준 것으로 보이는데 김 후보가 어떤 결정을 할지에 따라서 대선판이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측근인 차명진 전 의원도 오늘 SNS에 더 이상 여론조사 방식의 단일화는 없다. 이 시간부로 국민의힘 당의 실질적이고 합법적인 최고 지도부는 바로 대통령 후보 김문수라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와 한 전 대행이 김 후보에게 자리를 내놓을 것을 거듭 요구하고 있지만 여론조사 결과 지지 기반이 겹치는 두 사람이 단일화를 해봐야 시너지 효과가 제로라는 사실이 입증됐다는 주장도 덧붙였습니다. 최근 각종 여론조사에서 한 전 대행이 김 후보와 비슷한 지지율을 보이고 있다는 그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래서 김 후보를 한덕수로 바꾸어봐야 지지율을 보태는 것이 아니라 후보 교체에 불과하며 그래서 여론조사 단일화는 용도 폐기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명진 전 의원은 또 국민의힘 지도부와 내통해온 한덕수 대행은 김문수에게 단일화를 요구할 자격이 없다라고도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여의도에는 권영세, 권성동 두 사람이 한덕수 전 대행의 출마를 종용하면서 전폭 지원을 약속했다는 썰이 파다하고 실제로 당 사무처는 당의 후보가 아닌 한덕수 전 대행이 후보가 될 것에 대비한 실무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차명진은 이어 당 지도부와 몰래 내통한 무소속 후보가 세 번의 경선을 치른 합법적인 후보와 대등한 자격으로 단일화를 하자고 하는데 그래서야 정의가 바로 서겠나라고 꼬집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당헌 당규를 위반한 권영세, 권성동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에 앞서 김 후보는 어제 경북 포항에 이어서 경주 일정 도중에 후보 일정 중단을 선언하고 급거 상경했습니다. 후보 단일화를 설득하기 위해서 국민의힘 지도부가 내려오겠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직후였습니다. 김 후보는 그리고는 한덕수 후보에게 회동을 제안하고 단일화는 전적으로 대통령 후보가 주도하겠다면서 입장을 발표했던 것입니다. 김 후보는 오늘부터 후보의 당무 우선권을 발동하겠다고 선언하고 국민의힘 지도부가 실시하겠다고 밝힌 당원 대상 단일화 찬반 여론조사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여론조사는 쌍권이 김 후보를 압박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으로 당원 여론조사를 실시하면 당연히 후보를 단일화해야 한다는 여론이 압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당원 다수가 단일화에 찬성하면 김 후보의 의사와 관계없이 김문수, 한덕수 두 사람에 대한 여론조사를 실시해서 11일 이전에 단일 후보 선정에 나서겠다는 뜻으로도 해석됐습니다. 당 지도부가 전당대회와 전국위원회 소집 공고를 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김 후보는 불필요한 여론조사는 당의 화합을 해치는 행위로 즉각 중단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후보는 지도부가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후보 교체를 추진하려 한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즉각 중단 요구에 대해 권성동은 이미 당원들에게 공지가 됐고 발표된 사안이기 때문에 지켜져야 한다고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권성동은 그러면서 두 분이 만나서 단일화 합의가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아닐 경우에 대비해서 당원들의 뜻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것은 당 운영에 필요하다. 그래서 진행하도록 하겠다라면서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당원들의 뜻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겠다는 것은 김문수, 한덕수 두 후보 중 어느 후보를 지지하겠느냐, 이런 의미로도 받아들여지는 부분입니다. 단일화 합의에 실패할 경우 여론조사 결과를 토대로 후보 교체를 밀어붙이겠다, 이런 뜻으로도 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대목이기도 합니다. 김 후보는 이런 쌍권에 대해서 당 지도부는 더 이상 단일화에 개입하지 말고 관련 업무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단일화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니네들은 빠져라, 이 말입니다. 후보 단일화를 둘러싸고 사태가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은 권영세, 권성동 두 사람의 책임이 큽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그 부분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당 후보로 선출된 김문수를 인정하지 않고 당무를 넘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당 바깥에 있는 한덕수 전 대행에게 더 무게를 싣는 듯한 그런 언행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쌍권이 대선 승리보다는 대선 이후 자기들 당권에 더 욕심을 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난을 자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 캠프에서는 후보 단일화와는 별개로 쌍권만큼은 반드시 사과를 받아내고 또 사퇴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핵심 지지층에서도 권영세, 권성동 두 사람이 김문수 후보의 원칙을 훼손시키면서 후보 단일화 분위기를 모두 망쳐버렸다는 비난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김 후보의 비서실장인 김재원 전 의원이 밝힌 바에 따르면 권영세나 권성동은 후보 선출 직후부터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김 후보를 당원들이 선출한 후보로 인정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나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마치 한덕수 대행을 당의 후보로 모시기 위한 절차로 김 후보를 선출한 듯한 그런 행태를 보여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핵심 당원들 사이에서도 쌍권 책임론이 비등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경선 기간 동안 후보 단일화에 대해서 가장 강력한 의지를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경선 단일화를 할 때는 하더라도 그때까지는 당연히 당에서 선출한 후보를 인정하고 뒷받침해야 되는데 당 지도부가 후보를 무시했을 뿐만 아니라 마치 김문수 후보가 욕심이 생겨서 단일화를 거부하는 것처럼 그렇게 매도해왔던 것입니다. 컷오프에 이어서 무려 세 차례의 경선을 통해서 당원과 국민들이 선출한 후보를 선출되지 않은 정통성 없는 비대위원장과 원내대표가 마구 흔들어댔던 것인데, 후보 단일화 파동의 정상화는 권영세, 권성동 두 사람의 퇴진에서부터 출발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